오는 28일 사운드시티 무대에 올라 영국 신스팝 듀오 혼네, 라이브네이션 코리아 제공, 서울. 는 연합뉴스, 박수윤 기자는 평창 동계올림픽과 러시아 월드컵 기간에 한국을 응원했어요. 한국에 돌아오길 계속 기다렸는걸요. 앤디 클루터벅, 한국에서의 첫 공연을 잊을 수 없어요. 제 인생에서 가장 행복한 날 중 하나였죠. 최근엔 한국에서 일주일간 휴가도 보냈어요. 제임스 해처, 한국과 사랑에 빠졌다고 입을 모아 말하는 두 남자는 영국의 신스팝 듀오 혼네, HONNE다. 이들은 8일 연합뉴스와 이메일 인터뷰에서 오는 27일 서울 송파구 올림픽공원 SK올 올림픽 핸드볼 경기장에서 열리는 페스티벌 사운드시티 무대에 서게 된 소감을 밝혔다. 2014년 영국 런던에서 결성된 혼네는 프로듀서 제임스 해처와 보컬 겸 프로듀서 앤디 클루터벅으로 구성됐다. 일본 도쿄를 배경으로 한 2003년 영화 사랑도 통역이 되나요? 를 보고 감명을 받은 이들은 속마음이라는 뜻의 일본어 혼네를 그룹명으로 정하고 활동을 펼쳐왔다. 한국 팬들과의 인연은 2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간다. 2016년 11월 첫 단독 콘서트 때는 이틀치 좌석이 다 팔렸고, 지난해 제11회 서울재즈 페스티벌에서도 낭만적인 감성을 녹여낸 일렉트로닉 음악이 뜨거운 반응을 얻었다. 앤디 클루터벅은 지금의 음악 스타일이 어떻게 자리 잡았느냐는 질문에 너무 추상적인 음악은 내게 치유의 의미로 다가오질 못했다. 그래서 좀 더 직설적이고 때로는 거의 대화하는 듯한 노래를 만들었다. 고 설명했다. 두 사람의 작업 방식을 묻자 죽을 때까지 싸운다는 농반진반의 답이 돌아왔다. 앤디 클루터벅은 사실 보통 자고 일어나면 둘 중 한 명이 작업 결과에 대한 마음을 바꾼다 며 그러나 앞으로 나아가려면 가끔 타협해야 한다. 우리는 꽤 행복하게 타협하는 편이다. 서로를 안지 꽤 긴 시간이 흘렀고 이제는 쉽게 그럴 수 있다. 고 말했다. 영감을 어디서 얻느냐는 질문에 제임스 해처는 지금은 유명해진 게 가장 큰 영감인 것 같다. 고 털어놨다. 그는 세계를 투어하며 힙합을 기반으로 한 여러 아티스트를 볼 기회가 있었다.
찬스 더 래퍼나 켄드릭 라마 같은 아티스트들이 많은 영감을 줬다. 그게 우리 음악에 조금 스며들어 비트가 조금 더 무거워진 것 같다. 며 언젠가 래퍼와 함께 앨범을 만들어보고 싶다. 고 덧붙였다. 작업해보고 싶은 한국 가수를 묻자 예지와 딘을 꼽았다. 한국계 미국인 DJ 겸 싱어송라이터 예지, 25 야지는 영국 BBC 2018년 의소리, Sound of 2018와 미국 음악 전문 웹진 피치포크가 선정한 2017년 위 앨범 50선의 이름이 오른 유망주다. R&B, R, 저, 에스타, 밀라 제이 등 쟁쟁한 해외 뮤지션들과 작업해왔다. 앤디 클루터벅은 예지는 멋진 뮤지션이다. 정말 음악을 잘하더라 라고 했고, 제임스 해처는 딘과 같이 음악을 만들고 싶다. 컬래버레이션, 협업했던 곡들도 전부 좋았다. 고 말했다. DJ 겸 싱어송라이터 예지, 포토그래퍼, 잭 킨칙, 래퍼 딘, 연합뉴스 자료사진, 혼네는 오는 8월 새 정규 앨범 Love Me, Love Me Not, Love Me, Love Me Not 발매를 앞두고 매달 2개의 싱글을 공개하고 있다. 이번 공연에서도 과거 히트곡과 신곡을 고루 들려줄 예정이다. 혼네는 한국 팬들에게 다음과 같은 메시지를 남겼다. 혼네의 과거와 현재, 미래를 모두 들려드릴게요. 응원해줘서 고마워요. 여러분이 최고예요. 사운드시티 포스터, 라이브네이션 코리아 제공, clap@yna.co.kr 2018년 7월 8일 6시 송도.